야구 결승전입니다. 세종대학교 그리고 한양대학교의 경기가 이제 잠시 후에 시작을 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한양대학교가 4년 연속 우승을 차지하죠.
대단합니다.
경기가 끝난 후 진행을 맡은 KUSF 스포츠 미디어 러너 양유영입니다. 네, 방금 중부지역 예선 준우승의 주인공 세종킹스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아쉽게 준우승에 그쳤는데 경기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여기까지 올라올 줄 몰랐는데 올라오면서 기세를 되게 많이 탔는데 역시 불새는 불새인 것 같습니다. 뭐 파이널에서 다시 만나서 복수할 거니까 기다리고 있으세요.
오늘 경기 사실 굉장히 다들 잘 싸워줬던 것 같고 같이 고생한 선수들에게 일단 고맙다는 말. 오늘도 진짜 다들 잘 싸워줬고 여기 대회까지 올라오면서 진짜 다들 one team으로서 저희 구호가 one team one spirit 세종킹스인데 진짜 그게 이번 대회 내내 느껴졌습니다.
그럼 one team으로 만든 뭔가 원동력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야구가 팀 스포츠긴 한데 개인 기록이 너무나 명확하게 드러나기도 해서 선수들이 개인 기록에 욕심을 내는 경우가 있는데 경기장에서 자기가 한 발 더 뛰어서 우리 팀원을 편하게 해주겠다는 마인드로 경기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결선에 가시잖아요. 횡성에 가시는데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결선 몇 달 남은 걸로 아는데 가장 실력이 많이 올라온 팀이 저희 세종킹스라 생각해서 그 페이스 놓치지 않고 더 더 더 올려서 아무도 넘볼 수 없는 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냥 긴 말 안 하고 꼭 이번엔 결승전과는 다른 모습 무조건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아주 강한 기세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세종킹스 만나봤습니다.
전무후무한 중부지역 예선 4연패 한양대 불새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강민준 선수부터 오늘 경기 승리 소감 안 들어볼 수 없죠.
일단 제가 초반에 너무 흔들려서 팀원들한테 너무 미안했는데 뒤로 갈수록 템포가 잘 올라와서 승리를 거뒀던 게 너무나 좋았습니다.
사실 계속 못하고 있다가 결승전에 잘했고 그 덕분에 이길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 사실 민준이가 조금 초반에 흔들렸는데 잘 이겨낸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강민준 선수 먼저 오늘 선발 투수로 1회부터 올라왔는데 사실 1회에 실책 포함해서 뭐 안타도 맞고 좀 빗맞은 안타도 맞고 이러면서 어려움이 좀 있었어요. 혹시 어땠는지.
작년 중부 지역 예선 결승에서도 홍익대가 워낙 무서운 장타력 그리고 정확도를 보여줘가지고 1회 좀 힘들었어서 사실 그걸 예상하고 들어갔었는데 작년보다 한 점 더 많이 줘서 사실 이거 올해는 좀 힘들겠는데 했는데 다행히 뒤로 갈수록 템포가 잡히고 또 자신감이 생기면서 잘 던졌습니다.
우리 김민혁 선수 2회 말에 오늘 경기 역전 3런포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그 상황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일단은 1, 3루인가로 기억을 하는데 사실은 안타 하나면 일단은 점수를 비슷하게 맞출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아무 생각 없이 안타만 채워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
또 홈런 이후에 배트 플립 보여주셨어요.
<laughs>
자연스럽게 나온 건지 아니면 딱 치자마자 아 이거 넘어갔다 해서 보여주신 건지 그때서 어땠어요?
잘 맞으면 저는 무조건 빠던을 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홈런은 다 빠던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치고 자연스럽게 이제 감았다 풀리는
네, 이 빠던은 메커니즘의 일종이에요. 예, 맞습니다,
스윙의 일부다.
<laughs>
맞습니다.
빠던까지가 스윙이다.
네, 맞습니다.
오늘 경기의 명장면 어떤 장면이 있을까요?
사실 민혁이 형 홈런이 가장 기억에 남긴 한데 또 기억에 남았던 거는 제가 오늘 결승전에서 유민서 선수를 2루수로 기용을 했는데 초반에 약간의 에러성 플레이가 있었지만 마지막 그에 라이너성 타구를 다이빙으로 잡고 더블 플레이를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일단 제 홈런 덕분에 이긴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내야수들이 잘 다 잡아줘가지고 그게 오늘 승리 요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이제 가슴에 오른쪽 가슴에 이제 KUSF 챔피언십 막 그 패치가 붙어 있어요. 21년인데 이제 갈 때 되지 않았어요?
그쵸. 지금 근데 사실 제가 21학번인데 이때 군대에 있었어요. 네, 그래서 사실 저는 못 뛰었는데 네, 의미가 있나 이제 갈아야 될 때 된 것 같긴 합니다.
<laughs>
예.
우리 강민준 선수는 패치가 없네요.
네, 아쉽게 없습니다.
2학번.
네, 사실 1년만 더 일찍 태어났다면 16, 17, 18 형들이랑 우승을 해봤었을 텐데 아쉽지만 올해 다시 도전을 해서 꼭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패치 하나 달 때 됐잖아요. 네, 지금까지 중부지역 예선 우승팀 한양대 불새 선수들 만나봤습니다.
하나, 둘, 셋!